안녕하십니까. 태양광 엘이디 아자씨 박연호입니다. 어, 올 여름에는 엄청 더웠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어, 그동안에 제가 아, 찍지 못했던 제품들이 아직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또 저희의 출시는, 어, 이 갓등, 갓등 출시는 저희가 작년부터 했습니다, 이미. 그래서, 어, 그 리조트 같은데 큰 데 있습니다. 어, 충북 같은데, 그런 데서는 이게 이미 오십여 개가 나가서 사용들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그래서, 어, 기존 제품의 그 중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보다 상당히 업그레이드 삼십 퍼센트 더 밝게, 예, 배터리도 더 보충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그런 걸 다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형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들어와서, 어, 지금 이제 찍게 됐습니다. 어, 이게 이제 설치하는 것도 간단해요. 지금 이게 암대가 이렇게 이제 기역자로 되는데, 여기 이제 피스, 에, 볼트가 있습니다. 볼트를 조이게 되면은 이 벽에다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벽, 벽이나 위에 뭐 근데 이제 세울 경우에는 요걸 이제 반대로 해가지고서 하면은 중앙에다 세우겠죠. 그래서 어, 이 암대를 꼭 이거 아니라도 다른 걸 좀 쓰셔도 되는데, 예, 저녁이 되면은 자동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아침이 되면 위에 속에 램프가 빨간불이 깜빡깜빡 합니다. 그거는 충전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충전이 되게 되면은 이제, 어, 빨간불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디귿자로 된 브라켓가 있는데, 브라켓를 이 정도에서 한, 어, 각도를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 겨울에는 눈이 쌓였을 때 이걸 너무 이렇게 놓으면 눈이 빨리 안 녹아, 녹아서 이게 내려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예, 사십오 도, 사, 사십 도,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눈이 쌓이더라도 금방 이게 녹아서 내려가 버립니다. 이제 이 전선이 약, 약 삼 미터, 사 미터 정도 되는데, 이걸 여기다 꽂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제 방향이 있습니다. 꼽는 방향이. 이걸 꽂고서 이걸 조여주면 됩니다. 여기 이제 꼭 조여야 됩니다. 방수를 해서 여기가 접점이 물이 들어가게 되면 접점이 나빠지기 때문에 꼭 이렇게 조이시고, 이걸, 어, 서남쪽, 서쪽하고 남쪽하고 사이, 서쪽하고 남쪽 사이에다 이렇게 방향에다 이렇게 놓습니다. 이제 고정으로 하실 경우에는 여기다가 실리콘, 이 면에다 실리콘을 이렇게 고정하는 면이 있죠. 이렇게 바닥에 이 면에 실리콘을 발라주면 돼요.
이걸 이제 박는 거는 어, 피스로 박게 되면 이제 방수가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실리콘을 발라도 충분히 안 날아갑니다. 이 앞에도 실리콘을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이 실리콘을 여기도 바르고 해서 이렇게 놔두면은 아무렇지 않아요. 어, 실리콘이 이제 그 실내용 말고 외장재 실리콘 있죠. 그걸 사용하시면은 오래 갑니다. 한 뭐 사, 오 년 갈 겁니다. 그때 가서 이렇게 좀 금이 나 있으면 다시 한번 좀 발라주시면 되는데, 보통 저희 제품들은 어, 한 오 년 이상 쓰실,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속에 배터리가 일반, 에, 리튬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전부터 나오던 이제 삼 점 칠 볼트짜리 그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어, 충전 시간이 열 시간이 가죠. 열 시간이 가고 수명도 이 년, 삼 년이면은 또 갈아줘야 되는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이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저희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을 해서 삼 점 이 볼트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명이 약 십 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 년 이상 쓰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충전 시간도 세 시간 반이면 충전이 돼버려요. 그 우리나라 같이, 어, 겨울에 보면은 햇볕 나오는 시간이 짧죠. 적도지방 같은 데야 뭐 여름이나 겨울이나 별 차이 없이 정동에서 정서로 지기 때문에 햇볕을 받는 양이 많기 때문에 그, 그런 데서는 인산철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일반 니온 배터리 같은 거. 그게 이제, 어, 국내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동남아시아에 나가는 제품들이. 그 가격이 저렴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에, 안 사보신 분들은 몰라요. 그 저렴하니까 그냥 사신다고. 이 제품도 만드는 곳이 여러 군데입니다. 우리나라같이 한 군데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 업체가 개발을 했다면 그 업체만 만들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여러 군데서 만들어요. 근데 속에 내부는 다 틀려요. 엘이디 칩도 틀리고 속에 배터리도 틀리고 다 틀립니다. 케이스. 이 케이스는 비슷하니까 잘 몰라요. 케이스도 금형 파는 데가 다 달라요. 또 비슷하지만 다 금형 파는 데가 다릅니다. 이렇게 됐지만 요게 좀 가시 얇은 것도 있어요. 얇은 것도 있고 요 구가 적은 것도 있어요. 모양은 비슷한데 얼른 사진을 봤을 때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예를 들어서 그거는 뭐 만 원, 이거는 사만 원. 그러면 그걸 사시겠죠. 그만치 값어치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하고 틀리세요. 오만 원짜리를 이만 원, 삼만 원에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은 만 원짜리가 따로 있고 오만 원짜리가 따로 있습니다. 완전히 틀립니다. 제품 자체가.
그, 그 돈만큼 있어요. 이게 저는 이제 그, 어, 부품을 모든 걸 준비할 때 최고 좋은 제 부품만 준비를 합니다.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싸요. 우리나라에서는, 어, 부품들이 참 요즘에는 국내에서 부품 만드는 데가 거의 없어. 중국에서 모든 게 많이 들어오는데 중국에서도 일 등급 제일 비싼 제품, 비싼 부품, 그걸 사, 사, 사용하면 됩니다. 그게 엄청 좋아요. 그런 부품들은 값이 비싸서 그렇지. 그걸 가지고 생산을 해야지만 우리나라 실정에 맞습니다. 그래야지만 수명이 오 년, 십 년이 갑니다. 절대 싼 제품 사지 마십시오. 이 그 잔디등 같은 것도 저희가 만들어서 지난주에도 저희가 나왔었는데, 예, 동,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렸죠. 잔디등도 보통 인터넷에서 만 원, 이만 원, 만 오천 원, 뭐, 뭐 팔천 원, 이런 게 많죠. 그런 걸 보면은 보통 일 년, 이 년 지나서 다 안 된다고 그래요. 그게 다 그만치 그 가격에 맞춰서 만든 거예요. 저희 제품은 이제 지금 잠깐 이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만 구천팔백 원. 제가 싸게 저렴하게 한다고 한 건데, 품질은 제가 우리 이제 그 에이에스 기간 같은 것도 저희 제품들은 규정상 일 년입니다. 일 년인데 제가 오 년이 돼도 새 걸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저희 제품이 약 한 삼천 개 정도 이상이 전국에 깔려 있는데 저희가 바꿔준 게 이제 한 삼십 개 정도 보내요. 그러면 이제 와요. 와서 저희가 먼저 보내드립니다. 새 걸로. 그리고 그 박스에 넣어서 좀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배송비는 쪽 착, 착불로 해주십시오 하는데 착불로 안 하고 다 선불로 보내셔요. 미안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아마, 어, 이 년, 삼 년 됐는데도 새 걸로 바꿔주는 데는 아마 못 느끼셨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 년이 돼도 새 걸로 보내드린다는 거는 그만치 고장이 안 난다는 겁니다. 그만치 잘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 있게 제가 바꿔드리는 겁니다. 그게 마음 놓고 편하게 쓰십시오. 그래서, 어, 항상, 어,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토요일 날도 일요일 날도 전화 주시면은 제가 웬만하면 전화 다 받았는데 통화 중일 때는 그래서 제가 걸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상담을 하시면 제가, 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구입하는 그 구매 기존 고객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재구매를 해요. 옆집에서 보고서 물어봤다. 아주 이쁘고 모양이 좋아서 물어봤다. 그래서 그 본인이 써서 좀 제품이 문제가 있고 자신이 없으면 소개 안 하죠. 그 소개를 합니다. 그 소개를 하고 해서 옆집에 또 구해주시고 그런데 그런 분들이 약 삼십 퍼센트가 돼요. 그 참 반갑죠. 지금도 뭐 이 년이 넘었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사장님. 옆집에서 물어봐서 해서 옆집에서 두 개를 좀 구매해 달랍니다. 예, 고맙죠, 저한테는. 그리고 이제 국내 영업 같은 것도 하셔도 돼요. 저희 제품을 가지고 어, 뭐 네이버 스토어나 쿠팡이나 이런 데서 파셔도 됩니다. 제가 여기서 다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에스도 제가 책임을 지고 해드리고 국내 영업도 해보십시오. 그 인터넷 잘하는 자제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마진을 좀 드리면은 그 네이버나 이런 데 수수료가 있습니다. 수수료 내고도 조금 도움이 되면 되죠. 예, 그리고 에이에스 같은 것도 그렇고 제품 좋지요. 그리고 수출 같은 것도 하셔도 돼요. 동남아나 이런 쪽에 후진국들은 중국산을 그동안에 많이 써가지고 신뢰를 안 한답니다. 그 저희 걸 쓰시면 돼요. 저희 거를 수출을 하면 됩니다. 제가 수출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홈페이지에, 어, 자세하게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제품이 한 육칠십 가지 정도가 됩니다. 그 홈페이지를 잘 보시고, 근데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못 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저한테. 그럼 제가 설명을 듣고 거기에 맞는 거를 제가 문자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문자로 넣어 드리면은 그 금액을 보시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 제품이 지금까지 백사 차, 이제 백오 차 뭐 이렇게 되는데, 어, 다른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앞에 제가 항상 백사 차, 백삼 차 이렇게 제목이 달려갑니다. 그래서 백삼 차 솔라, 백삼 차 태양광 하면은 벌써 검색이 나오기 시작하죠. 거기서 보시면 되는데 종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보시고요. 또 다음 제품은 제가 또 아주 재밌는 제품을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좀 이해가 가셨나요? 네, 이거 여기 통로에도 지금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백색, 주황색입니다. 여기 전구색입니다. 리모컨 가지고 요 W하고 Y 이걸 바꾸면 그렇게 됩니다. 예.
자, 리모컨에서 이제 오프 하면은 꺼집니다. 온 하게 되면은 켜지죠. 이게, 에, 주간에도 되게 돼 있습니다. 주간에도. 주간에도 점등이 됩니다. 낮에도. 어, 방 같은 데 보면 낮에도 어두운 방에는 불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 낮에도 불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에다 놓으면은, 오토에다 놓으면 이렇게 리모컨 동작하면 깜빡합니다. 리모컨이 동작됐다는 뜻. 오토면은 항상 저녁이 되면은 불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삼 에이치는 세 시간 후에, 에, 완전히 꺼진다는 것입니다. 세 시간 후에, 그 다음에 다섯 시간, 여덟, 여덟 시간 그 위에 완전히 점등, 어, 오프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태양광 엘이디 박윤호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